소소한 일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글을 쓰다가 열등감에 대한 어, 또 저의 에피소드를 막 풀어냈었거든요. 그러면서 아, 영상을 진짜 찍고 싶다. 누군가는 되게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이것도 저의 고백이기도 하고, 저는 사실 굉장히 열등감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열등감이 물론 없는 사람은 없지만 열등감이 있고, 다른 것보다는 막 누구를 질투하고 부러워하는 것보다는 내 자신에 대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잘하는 게 없지? 어, 나는 뭐 이렇게 내세울 만한 게 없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뭔가 하나라도 좀 잘하는 게 있었으면. 그래서 사실은 그런 사람들이 잘하기 위해서 내가 부족한 거를 막 채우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채우려고도 했고, 근데 그게 내가 원하는 것만큼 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또 약간 자책 모드가 되잖아요. 아, 나는, 아, 왜 이렇게 노력도 부족하지? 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잘해야지. 그리고 나름대로 노력을 한 것도 있었어요. 근데 내가 만족할 만큼 되지도 않고 항상 나는 뭔가 늦된 것 같은 거예요. 어느 그 순간까지 다다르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그걸 가지고 또 뭔가 인정을 받을 수도 없고, 이런 계속 악순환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뭐 예를 들면 대학에 가서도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어느 정도 예를 들면 뭐 학과에서도 어느 정도까지는 돼요. 근데 엄청 잘해가지고 어 뭐 장학금 받거나 그 정도도 안 되고, 하여튼 계속 그런 열심히 해도 어느 정도 계속 한계에 부딪히고 하는 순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아, 그리고 되게 뭐라 그럴까요? 그래서 속상해서 제가 이제 그 종교가 있는데 막 기도하면서 그걸로도 많이 울었어요. 아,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제대로 잘하는 걸 하나도 주지 않으셨나요? 막 이러면서 되게 속상해서 울기도 하고 막 그런 시간들도 있었고, 근데 제가 어, 외국에 잠깐, 아주 잠깐이지만 간 적이 있었는데요. 음, 그때 어, 제가 영어를 못했어요. 지금도 <laughs> 못하지만 그때 더 못해서 사실은 되게 어, 아이 셋 데리고 외국에 가고 또 남편이 잠깐밖에 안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 아무도 아는 사람도 없고 한국 사람도 거의 없고 하는 곳에 이제 저희 애들도 어렸고 저랑 이렇게 잠깐 몇 달을 지냈었는데요. 그때 저의 능력을 발견한 거예요. 아, 나한테도 <laughs> 잘하는 게 있구나. 근데 그게 막 이렇게 뭔가 대단한 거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고, 그거는 그냥, 그냥 저한테 항상 있었는데, 저는 그거 인정을 안 했던 거죠. 그때 이제 무슨 그 교회 같은 게 하나 세워졌었거든요. 한인교회도 없었고. 근데 어떤 분은 거기서 뭐 피아노도 하시고, 전체적으로 찬양팀도 인, 인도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분은 뭐 음식을 되게 잘해요. 근데 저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서 제가 맡은 게 안내였거든요.
근데 그게 그 교회에서 너무 중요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여행객들이 오죠. 새로운 사람들 오고 또 유학생들이 잠깐씩 머물러요. 단기 유학생들이. 근데 사실은 이제 저 제가 그때 그 몇 명 안 되는 중에 나이가 그냥 보통 중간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청년들하고 차이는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차이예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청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것도 어렵고 막 그런 것들이 조금 막 좀 어색하고 낯설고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새로운 사람이 너무 좋고 또 낯선 사람에 대한 거부 반응이 없고 방어적이지 않고 하다 보니까 오면은 제가 먼저 다가가고 먼저 자연스럽게 막 그렇다고 막 이렇게 챙기면서 뭐 이렇게 막 끌어들이고 막 이런 건 아니고요. 어차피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인데 그냥 되게 편안하게 가서 몇 가지만 좀 물어봐 드리고 또 그 사람의 그 스타일에 맞게 제가 좀 반응을 해- 하고 그런 것들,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워 할 것 같으면 그냥 조금 편안하게 있을 수 있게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너무 좀 즐거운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되게 하찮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근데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내가 그냥 다른 사람은 뭔가 중요한 거 할 게 있으니까 내가 그냥 맡은 거일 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분들이 되게 어우 되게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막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누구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네. 그리고 되게 하- 너무 자연스럽다는 원래 알고 있는 사람들처럼 어, 그렇게 대하고 그리고 그 사람도 마음을 열고 굉장히 편안하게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오시면서 이제 또 다른 나라로 떠나시지만 굉장히 여기에 대한 따뜻함, 환대받는 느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청년들도 저도 사실 졸업한 지도 오래됐고 이렇게 뭔가 연결점은 없지만 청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고 편안하게 하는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청년들도 제가 <laughs> 이렇게 유머 같은 거 하면 되게 재밌어 하고 또 되게 편안해서 이제 한국에 돌아왔을 때도 저한테 연락도 주고 같이 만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지금 돌이켜 보니까 그 제가 한 사십 년 될 때까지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안 했어요. 그리고 그냥 그거는 되게 하찮게 생각했는데 예전에도 보니까 제가 항상 그런 거를 비슷하게 역할을 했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모임에 갔을 때 딱히 리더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떤 능력이 있어서 뭐 회계를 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뭔가 뭐 발표를 엄청 잘한다거나 뭔가 아는 게 많다거나 막 이런 건 아닌데 어떤 모임에 갔을 때 항상 그 모임이 되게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되게 편안해지면서 또 그 모임 자체가 건강하게 좀 지속이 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또 내가 역할을 했더라고요. 그 중간 역할. 그게 딱 이렇게 뭔가 딱 드러나는 역할은 아닌데, 그랬을 때 그런 사람들은 있을 때는 그냥, 어, 그냥 편안하고 좋은 사람으로 생각이 되지만 그 사람이 그 모임에 빠졌을 때는 되게 티가 나요.
왜냐면 그게 숨겨진 재능이거든요. 숨겨진 부분. 어, 다른 사람들도 조금 오래 알면은 그걸 인정해주고 눈으로 그걸 바라보, 바라보지만 처음에는 그거를 정확하게는 몰라요. 근데 저도 그런 것들을 이제 친구들이나 주변 분들, 또 부모님에게도 그런 얘기를 생각해보니까 들었더라고요. 들었는데 나는 그게 그냥 별거 아니지. 그거는 그냥 어, 다 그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제가 했었고 제가 인정을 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십 년 가까이 그거는 어, 어떻게 보면 숨겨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력서에 쓰거나 그럴 순 없죠. 그리고 뭔가 내가 그거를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항상 어디 모임에 갔을 때, 어, 그 사람이 있는 게 너무 좋은, 그 사람이 있는 것만으로도 그 모임이 너무나 편안하고 활력 있고 또 뭔가 좋은 그런 선한 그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사실 눈에 안 보이는 게 사실 더 소중하잖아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거는 또 사라지잖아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오래가고 여운을 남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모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발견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가 외국에 있을 때 영어를 못하는데 외국 분들이 <laughs> 저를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진짜 막 엉뚱한 말하고 막 떠듬떠듬하고 막 영어 못해서 잘 못 알아듣고 몇 번 물어보고 했지만 사실 거기 영어 저보다 잘하는 사람 훨씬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인원은 적었는데 그 안에 있었는데 외국인들하고 잘 지낸 사람은 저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 분하고도 조금 뭐 소통은 했지만 사실 반반이었어요. 외국 분들은 집에 막 초대하고 제가 못하지만 막 김밥 같은 거 한번 싸보고 또 외국 분들 집에도 막 초대받아서 가고 되게 놀랬던 거는 제가 많은 말을 한 건 없어요. 그리고 뭔가 잘해준 것도 없어요. 선물을 준 것도 아니고. 근데 그 사람도 느끼는 거예요. 사람이기 때문에 외국인이지만 아, 이 사람은 되게 편안하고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즐겁고 또 이 사람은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다. 그런 거를 그분도 느꼈고 또 친해지고 싶어하는 걸 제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저한테 막 편지도 써주신 분도 계시고, 어, 그래서 참 그런 거를, 어, 그거는 사실 되게 노력해서 될 수 없는 것이거든요. 숨겨진 재능은. 누구나 갖고 있는데 그 부분이 분야가 되게 다를 거예요. 근데 정말 나를 오래 알고 있는 분이 그냥 스치듯이 얘기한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음, 또 그곳에서 제가 좀 사실 남편 없이 또 뭐 체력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닌데 어린아이들 데리고서 있는 게 뭐 생활이 편하겠어요. 뭐 차도 없이 지냈거든요. 그리고 되게 불편한 것도 많았는데 근데 그분들이 어, 저에 대해, 어, 저에 대해서 어, 되게 어, 뭔가 너무 행복해 보이고 너무 뭔가 평온해 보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아, 그런 느낌을 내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그분들이 느끼는구나. 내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내가 내 자랑을 하지, 자랑을 하지 않아도 내 있는 그대로 모습을 통해서 그분들이 그런 거를 느끼는 것이 좀 신기하기도 하고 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음, 사실은 우리가 갖고 있는 재능들이나 이런 것들은 나이 들고 시간이 지나면 좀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내 경험, 내가 쌓아올렸던 것들도 나이가 들어갈 때 어느 정도 그런 것들 내려놔야 되고 또 항상 인기가 있을 수도 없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숨겨진 재능이야말로 저는 그 사람을 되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사람으로 끝까지, 어, 끝까지 그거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나의 그 숨겨진 그거를 내가 인정해 줄 때 그것이 나는 진짜 자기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그렇게 한 사람은 사실 저는 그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사귈 때 사귀면서 제가 그 사람이의 어떤 점들을 발견하고 그 눈을 이제 제가 저를 인정하면서 그 사람의 그런 숨겨진 것들을 잘 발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진심을 담아서 말을 해줘요. 그러니까 뭐 외적인 것들 칭찬하는 사람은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아, 어, 어, 당신은 그런 것들이 되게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을 내가 느꼈어요 라고 하면서 제가 그 숨겨진 재능이죠. 그거를 이렇게 말을 해주고 터치를 해줄 때 상대방은 사실 되게 감동을 해요. 왜냐하면 평상시에 들어본 얘기도 아니고 또 이 사람이 진짜 구체적으로 그것들을 생각하고 말해준 거를 알기 때문에, 그 진심을 알기 때문에 또 본인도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어, 자기 존재에 대한 그런 인정, 그리고 또 그것의 가치를 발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게 사실 어, 인간관계 많은 기술이 있잖아요. 저도 막 사람들 만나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알고 또 사람들이 뭔가 그런 패턴들이 다 있잖아요. 저도 그렇고. 근데 저는 사실 진정성, 진심으로 그 사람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해주는 그 눈을 가진 것이야말로 그 사람을 진정으로 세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근데 그 조건 중에 하나가 자기 안의 것들, 내가 볼 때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거는 나는 이런 거 싫어. 나는 다른 사람의 저런 모습처럼 되고 싶어라고 했던 게 있다면, 아, 그거, 그거 아니에요. 진짜 자기 안의 것들을 발견해 주세요. 이 안에, 물론 뭐 저도 제 안에 뭔가 안 좋은 거 있어요. 그리고 막, 아, 진짜 고치고 싶은 거 있는데 그런 것들 너무 많이 알잖아요. 근데 그 안에 정말 그 깊은 곳에 아름다운 것도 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이 발견해 줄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자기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 것들을 저도 좀 그거를 발견하고 나서 오히려 음, 그런 진짜 자존감은 그런 데서 오지 않을까. 내가 멋지고 잘나고 예쁘고 또 뭐 돈 많고 인기 많고 그런 것들에서 오는 거는 어느 순간 그게 없어지면 사라지거든요. 그건 자존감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내면의 그 깊은 곳에 있는 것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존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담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